야, 시우야, 수업 시간 5분 전이야. 일어나서 준비해. 야, 빨리 일어나.
어? 뭐라고? 나 이번에 새로 나온 에어팟 프로 7 super noise canceling 때문에 잘 안 들려. 다시 말해줄래?
아니, 그건 그렇고. 쟤는 어디서 많이 보지 않냐, 쟤?
어? 쟤네 교회야? 아니면 동아리? 아, 그 IM인가?
그 엘베도 걔 맞는 것 같은데?
오, 잠만, 요한이 형.
시끄러워, 조용히 좀 해.
야, 임요한 너 인싸야? 역시 IM 비주얼 애들이 다 알아봐.
근데 너도 요셉이 알지 않아?
형 여기 학교 다녀요? 아, 진짜 오랜만인데? 여기 있을 줄은 몰랐죠?
아, 너가 그 요셉이? 그 검정고시 때 맨 앞에서 수업 듣다 맨날 졸아서 도일쌤한테 혼났던 애?
잘하잖아요.
근데 너 같이 온 쟤는 누구야?
아, 그 저랑 중학교 같이 나온 친구인데 대학교까지 같이 왔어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어, 안녕.
어, 반갑다. 야, 잘생겼네.
어, 야무지네.
몇 년지기 친구야?
야무지네.
아, 근데 형 이 교양 수업 들어요?
어, 양트레프너십 시대 회계 이 수업 교수님 학점 달달하잖아.
그래, 내가 이 수업 듣자 했잖아. 듣자니까.
아, 난 이름이 좀 그래서.
근데 이 교수님이 이거 이름 짓고 나서 되게 뿌듯해 하셨대.
야, 이따 끝나고 얘기하자. 아, 오랜만에 IM 출신 만나니까 기분 너무 좋은데?
근데 형들 지금 뭐 하세요? 복학하셨어요?
어, 군대 갔다 복학하고 지금 동아리 회장하고 있어.
동아리요? 거기 이쁜 애들 많아요?
아, 뭐래.
너네 인투 동아리 못 들어봤어? 기독교 동아리인데?
어, 좋은데요?
싫어, 왜 가 거기를.
야, 근데 너 이 토익은 안 해?
어? 토익 지금 제 인생 최대의 문제인데. 아빠가 이번 학기 끝나면은 토익 점수 맞추면 유럽 여행 보내준다 했거든요.
아니, 우리 공동체에서 토익 학원도 같이 하고 있거든.
아, 그 기독교요? 그 믿을만 해요?
어, 얘 전역하고 복학 전에 신발 사이즈에서 850점까지 맞췄어.
요한이 형이요? 야, 최이삭 갈래?
가자, 가자, 가자.
어, 누나, 지금 동방이에요? 저 토익에 관심 있는 친구들 데려갈 건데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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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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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희 왔어요.
오, 잘 왔다. 너희가 토익 궁금하다는 걔네야?
은지는 아니에요? 누나 저번에 졸업하지 않았어요?
아, 그치. 근데 나 이번에 충남대 합격해가지고 토익 학원에서 근로하면서 학교 다니고 있잖아. 오, 너 잘생겼다. 이름이 뭐야?
아, 감사합니다. 저 최이삭이고요. 근데 3달 만에 800점이 가능해요?
당연하지. 우리 유튜브 리뷰 안 보고 왔어? 거기 우리 점수 상승표랑 다 올라와 있는데.
어, 진짜? 이거 그때 저희 리뉴젠 때 드림센터랑 영역선교 비전선포 마쌤이랑 클쌤이 하셨던 거 아니에요? 그거 지금 하고 있어요?
신기하지? 하나님의 꿈을 가진 자들이 모이니까 하나님이 다 이루어 가시더라고.
아니, 이번 주 주말에 우리 정기 모임 있는데 이삭이랑 같이 와. 오랜만에 보는 애들도 있을걸?
정기 나눔이요? 그게 뭐예요? 아나바다 뭐 그런 건가?
아나바다? It's not market. 그냥 일상 나누고 함께 시간 보내는 거지. 맛있는 것도 먹고 친해지고.
아, 일상.
아, 갈 거지?
싫어.
형님 간대요.
아니, 내가 왜 가, 거기를.
아, 뭘.
아, 여보세요? 저 지금 가요. 저 갈게요. 네. 얘들아, 다음에 보자.
그래, 주말에 보자.
안녕히 가세요.
야, 얘들아, 여기야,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자, 그러면 다 모였으니까 이번 한 주 은혜를 나눠볼까?
나부터 나눠볼게. 나는 이번 주에 전국연합 인투청년 모임으로 서울에 다녀왔는데 친구들 오랜만에 봐서 반가운 것도 컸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음세대들이 각 지역에서 예배를 세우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감사했어.
아, 전국연합 인투 청년 모임이라는 게 있어요?
그런 게 있지.
영원하지 않은 세상에서 영원한 것을 소망하는 삶이 가장 멋진 삶이야.
영원하지 않은 땅에서 영원한 것을 소망? 좋은 것 같네요. 저 다음에 또 와도 돼요?
당연하지. 매주 토요일마다 있으니까 요셉이랑 같이 와.
아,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뵐게요.
여기 분위기 너무 좋은데? 이따가 형들이랑 와서 예배도 되겠어.
오, 도라이들 좋은데?
아니, 또라이? 또라이 말고 찬양.
잠깐! 여기서 도라이들이란 거리에서 예배하며 찬양한 아이들, 즉 예수님을 사랑하는 예수 또라이들입니다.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어쨌든 형들이랑 다음에 와서 찬양하자.
그래?
그 이삭이 예배 드린다는 데가 여기 맞지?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어, 그런 거 같아.
형 여기에요.
오!
이삭아, 안녕.
오랜만이야.
내가 너한테 처음 인투학원 전에서 너가 예수님 처음 믿은 게 얼마 전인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세워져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벌써 하나님을 만나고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한층 더 가까워졌다니 정말 멋있어.
감사해요. 그럼 저희 함께 예배 올려드려 봅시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에 가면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근데 대학교까지 왔어요. 아니야, 웃어도 자연스럽게 웃어. 대학교까지 같이 왔어요. 같이 왔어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